손발뿐 아니라 전체적으로 냉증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되는 한방차라든지 식품이 있다면 소개해 주시죠.
예, 제가 임상을 하면서 손발 찬 분들이 이제 젊은 여성분들을 많이 보는데요. 그때 제일 많이 그 이용했던 처방들 중에 하나가 조경정옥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거기 그 처방에 보면 들어간 약재들 중에 건강이라 해서 생강을 말린 것, 그다음에 계피라든가 이제 애엽, 이제 쑥이죠. 이런 것들이 처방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따라서 마찬가지로 이제 생강차라든가 아니면 계피차라든가 쑥차 이런 것도 어, 도움이 될 수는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다만 그 이걸 꾸준히 복용하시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부작용이 있는지 아니면 몸에 부담이 되는지를 좀 체크해 보시면서 드시는 게 좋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네, 일단 열을 내는 식품들, 뭐 생강 말린 거라든지 계피, 쑥과 같은 식품이 도움이 될 수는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으니까요. 우리 시청자분들 잘 참고를 해보시기 바라겠고요. 병의 진행 단계별 증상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진행될까요, 최동환 원장님?
예, 일 단계는 통증기라고 많이 하는데요. 처음 이제 시작을 해서 한 삼 개월까지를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럴 때는 움직일 때도 아플 것이고, 그다음에 움직이지 않을 때도 어, 통증을 많이 호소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능동적으로 쉽게 해서 스스로 팔을 올리거나 돌릴 때도 운동 범위가 이제 소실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단계는 동결기라고 하는데요. 삼 개월에서부터 한 십이 개월까지, 일 년 정도까지가 되겠죠. 이럴 때 이제 수동적으로, 타인에 의해서 수동적으로 관절을 운동하려고 했을 때도 운동 범위가 소실되는 이런 양상으로 가고요. 가만히 있을 때의 통증은 아까 통증기보다는 좀 줄어듭니다. 그리고 이제 만성적인 통증 양상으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되고요. 삼 단계는 이제 해빙기, 쉽게 해서 십이 개월에서 한 십팔 개월까지 혹은 그 이상의 기간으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통증 자체는 이제 좀 경미해지면서 줄어들면서 또 운동 범위도 예전보다 조금씩 늘어나면서 회복되어 가는 이런 단계를 삼 단계, 해빙기로 일, 이, 삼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누고 있습니다.
최동환 원장님, 그럼 이렇게 오십견을 비롯한 어깨 통증을 한의학에서 원인을 어떻게 찾고 있을까요?
예, 오십견도 한의학적 치료를 잘하면 아주 효과적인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질환인데요. 제가 동의보감에서 한번 문구를 몇 개 찾아봤습니다. 어, 동의보감에 보면 담음이 팔을 아프게 하는 경우가 많다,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근데 담음이란 말이 조금 낯서실 수 있는데, 담음이라는 거는 몸에 이제 순환이 안 되다 보면 내 몸에 있는 물이라든가 진액 성분들이 병리적으로 여기저기 뭉치는 걸 우리가 통칭해서, 어디 뭉쳐있던 간에 통칭해서 우리가 담음이라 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얘기할 때 담결린다 이런 표현들 종종 쓰시잖아요. 그것도 어, 담음의 이제 증상 중에 하나인데요.
몸에 담음이 많게 되면 팔을 아프게 한다. 근데 이 담이라는 것은, 담음이라는 것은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한테 잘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식적급 담이다. 그래서 체기라든가 식적이 많아지면 담이 잘 생긴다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팔이라든가 오십견이라든가 뒷목 통증, 이런 이제 어깨와 팔의 통증으로 많이 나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그 담을 제거하는 이진탕이라는 처방에 가감을 해서 저도 마찬가지로 어깨 치료할 때 이진탕에 가감해서 처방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 담이 없어지는 것이 어깨 치료에도 중요하기 때문에 평소에 이제 소화 기능을 좋게 한다든가 식습관을 좀 규칙적으로 해서 위장 기능을 좋게 하는 것 역시도 어깨랑 크게 보면 사실은 연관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풍한습이 침입하여 어깨를 아프게 한다.
음.
그러니까 풍이라는 건 이제 바람이고요. 한이라는 건 한기, 습이라는 건 습기입니다. 그래서 시, 어, 실제로 어깨 아프신 분들 중에 어, 찬바람 쐬면 더 아파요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 비 오면 더 아파요 이런 분들 분명히 계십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한기라든가 몸에 습기가 많아서 오는 통증이랑 연관이 되는데요. 이럴 때 이제 오적산이란 처방이 있거든요. 이렇게 몸에 한기를 좀 빼내고 몸을 따뜻하게 할 수 있는 처방들인데, 이런 것들이 또 어깨 통증에 도움이 되고, 마찬가지로 집이 너무 춥거나 집이 너무 우풍이 부는 집이 있다면은 어깨가 아픈 분들한테는 좋지 않겠죠. 그래서 치료는 열심히 받는데 집은 또 너무 춥고 이러면은 치료랑 악화되는 요인은 이제 반대로 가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집에서 좀 조치를 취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세 번째는 칠정, 스트레스로 인해서 팔에 통증이 생긴다. 이런 또 이제 그 조문들을 볼 수가 있겠는데요. 마찬가지로 스트레스도 어깨 통증과 연관이 됩니다. 실제로 주변에서 보면 스트레스 받으면 어깨 더 아파 이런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스트레스를 좀 관리하는 부분들, 그런 환경을 좀 피하는 것도 크게 보면 어깨 건강과도 연관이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